안녕하세요. 돈따라 길따라입니다. 칠월 사일 월요일입니다. 월요일은 일하기 제일 힘들죠. 콜도 없고 어, 그냥 몸만 풀고 들어가는 날, 아, 이런, 이런 날이죠. 어, 그래도 한번 열심히 한번 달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 현재 시각이 아, 이제 여덟 시, 여덟 시 이제 다 돼가네요. 이제 우리 기사님도 오늘 안전운전 하시고요. 좋은 손님 만나시고, 그리고 팁도 좀 받으시고, 그 다음에 복귀 콜 꼭 잡고 이동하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지금 수락산역으로 가고 있거든요. 수락산역에서 한번 도봉산역 쪽이나 이쪽에서 한번 콜 잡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
배정되었습니다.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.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 배정되었습니다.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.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 배정되었습니다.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.
한 시 사십 분 어, 남양주 평내동 가는 콜 하나 잡았습니다. 어, 남양주 평내동 이 시간에 가면 백 퍼센트 택틀입니다. 택틀. 어, 택틀 할 것으로 생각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금액은 어, 지금 시간대에 비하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곧바로 잡았고요. 어, 날씨 많이 덥네요. 우리 기사님도 걸어 다니면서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. 어, 또, 또 내일부터 또 비가 온다고 하니까, 비가 온다고 하니까 또 저도 내일은 또 뚜벅이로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평내동 가서 하나 잡으면 대박이죠. 평내동에서 이어가겠습니다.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